명태, 황태하고 황태 육수 삶아놨다가 그거 갖고 이제 파김치를 담글 겁니다. 명태머리 육수에 저는 마늘하고 생강을 조금 넣습니다. 다른 분들은 뭐 안 넣는다는데 개복숭아, 개복숭아도 좀 넣고요. 이제 고춧가루. 단 거 좋아하시면 당원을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저는 제 방식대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이 쪽파를 어, 단골 할머니가 <laughs> 만 오천 원어치 이게 한 석 단 될라나 그럴 거예요. 어머니가 되게 많이 주셨어요. 단골이라서. 싱싱합니다. 깨끗이 씻고 물을 찧어서 이제 담궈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양념을 해놓고, 양념 이렇게 이렇게. 쪽파는 부추도 그렇지만 쪽파도 그렇고 되게 쉬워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김치는. 아이고, 다 튄다. 아, 삼각대를 할걸. 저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양념을, 쪽파는 젓갈을, 젓갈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뭐랄까 새우젓, 새우젓은 좀 냄새가 덜 나잖아요. 어? 냄새가 덜 나니까 이런 식으로 새우젓을 좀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젓갈 뭐 멸치액젓 이렇게 넣고 하면 되는데, 젓갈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우리나라 김치는 거의 젓갈이 좀 들어가야 되겠죠. 이제 만 젓갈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새우젓, 새우젓은 그나마 어, 냄새가 좀, 젓갈 냄새가 좀 덜 납니다. 그러니까 새우젓을 넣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버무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익으면 참 맛나 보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새우젓을 넣으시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복숭아, 개복숭아 있잖아요. 매실처럼. 저는 매실은 잘 사용 안 하고요. 개복숭아를 저는 좀 넣습니다. 단맛을 내기 위해서. 성인병에도 뭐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버무리면, 양념을 밑에다 해 놓으시면 그냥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묻히시기만 해도 돼요. 쪽파는 소금을 안 넣습니다. 부추하고 쪽파는 소금을 안 넣습니다. 다른 이제 다른 김치들은 저 뭐랄까 절여놓고 한다든가 이러잖아요. 근데 모르겠어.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냥 뭐 대같이 뭐 김치 이렇게 다 그 집만의 그게 비법이, 비법이 있는데, 저는 그냥 엄마가 하시던 거 뭐 보고 엄마한테 배운 걸 그대로 하거든요. 그래서 내 우리 남동생들이 두 놈인데 애들이 누나는 누나 손맛은 엄마 닮았다고 얘기를 해요.
어, 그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버무리시면 됩니다. 맛있겠죠? 아이고, 이제 쪽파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만 오천 원치 개복숭아도 들어가고 마늘 생강도 조금 넣고 해서 당원도 조금 넣습니다. 황태 육수에 쪽파 담궈 봤습니다. 이렇게 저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거는 일로 좀 옮겨야 되겠죠? 이제 옮길 겁니다. <laughs> 해서 쪽파 완성했습니다.